심슨 제작진들은 미래에 대해 알고 있다. 이런 음모론이 퍼지는 것도 당연합니다. 심슨은 굉장히 장수한 프로그램인 만큼 수많은 에피소드들이 있는데요. 단순히 재미로 그렸던 에피소드들에서 미래를 정확히 예언하며 심슨은 미래를 그리는 예언 만화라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고 작가들은 그저 풍자와 상상일 뿐이라고 해명합니다. 하지만 풍자라고 넘기기엔 예언 적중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실제로 심슨 가족은 구글, 스마트워치, 디즈니의 폭스 인수 등 수많은 사건을 예언해왔다고 평가받죠. 이걸 다 우연이라기엔 뭔가 섬뜩합니다. 일각에서는 이런 말도 나옵니다. 미국 내부 고의 정보가 흘러 들어갔다. 혹은 심슨은 대중에게 미리 정보를 흘리는 도구다. 이게 정말 단순한 음모론일까요? 그래서 오늘은 심슨이 어떻게 예언 만화가 되었는가, 심슨이 정확히 예언했던 에피소드, 그 중에서 시청자들을 소름돋게 만들었던 예언 에피소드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트럼프 대통령 당선 예언. 2000년 3월 19일 심슨의 에피소드가 평소처럼 방영됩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주인공 바트가 자신의 미래를 보게 되는 이야기죠. 그 미래 속에서 리사는 미국의 첫 여성 대통령이 되어 있고 리사는 회의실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트럼프 대통령이 남긴 빚 때문에 힘들어요. 2000년 당시 트럼프는 단지 부동산 재벌이자 TV스타였을 뿐 대통령 출마 같은 건 상상도 못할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2016년 트럼프의 대통령 선거는 현실이 됩니다. 그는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결국 당선되었고 이후 심슨의 예언이 맞았다는 소문이 인터넷과 유튜브를 강타하죠. 그리고 심지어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트럼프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내려오는 장면, 심슨 애니메이션에도 똑같이 등장합니다. 손을 흔드는 자세, 옆 사람까지 완벽히 일치하죠. 이건 단순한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 정확합니다. 이 장면은 이후 2015년 실제 트럼프 유세와 완벽히 비교되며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죠. 왜 이런 장면이 예언처럼 들어갔을까? 단순한 패러디일까요? 아니면 무엇인가 숨은 의도일까요? 그 정답은 아무도 모르지만 확실한 건 심슨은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미리 예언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그런데 소름 돋는 예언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9.11 테러 예언. 1997년 방영된 심슨 에피소드에서 리사가 들고 있는 잡지 한 권이 나옵니다. 표지엔 9라고 적힌 숫자와 옆엔 두 개의 높은 건물, 바로 월드 트레이드 센터, 쌍둥이 빌딩입니다. 그 둘을 나란히 보면 바로 9.11이 되죠. 이 장면은 아무 말 없이 지나가지만 2001년 9월 11일 심슨에서 예언한 곧대로 9월 11일에 미국 최악의 테러가 시작됩니다. 9.11 테러는 미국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테러 사건으로 남았죠. 이후 미국은 전쟁, 감시사회, 경제적 변화 등 엄청난 후폭풍을 겪습니다. 심슨 제작진이 이걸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건 단순한 디자인적 우연일까요? 그렇기엔 너무 상징적이고 너무 명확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예언을 짓누르는 심슨이 대놓고 예언한 것 중에 가장 소름돋았던 에피소드, 엄청난 예언 에피소드가 하나 더 있는데요.
세 번째, 비트코인 예언. 이번엔 전 세계 금융 질서를 바꾸고 있는 가상자산 비트코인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심슨은 이것마저도 다뤘습니다. 2020년 프링크코인이라는 에피소드. 여기선 직접적으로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를 설명합니다. 그저 배경 요소가 아니라 등장인물이 대놓고 블록체인의 원리를 말하죠. 또 다른 장면에선 비트코인이라는 단어가 뉴스 속 그래픽으로 등장합니다. 게다가 그 뉴스 리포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암호화폐는 믿음을 기반으로 움직인다. 그리고 심슨 덕분일까요? 2020년 다음 해인 2021년 비트코인은 2만 달러, 4만 달러, 심지어 6만 달러를 돌파합니다. 역사상 유례없는 엄청난 상승이 나온 거죠. 이 에피소드의 반경 시점과 시세 흐름은 모든 이들에게 충격을 주었습니다. 정말 단순히 농담과 재치로만 이루어진 에피소드들일까요? 아니면 정말로 심슨 작가들은 미래를 아는 유례없던 만화를 그리는 예언가들일까요? 물론 이러한 내용들은 인간의 상상력을 통해 나온 이야기지만 그냥 흘러 듣기에는 맞아떨어지는 부분들이 많다는 것 또한 우리의 호기심을 충분히 자극하고 있죠. 여러분들은 이런 음모론에 관한 이야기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각에서는 음모론에 관하여 말도 안 된다, 그저 누군가가 상상해낸 소설일 뿐이다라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이미 세상에는 많은 예언들이 맞아떨어지고 7대 불가사의 같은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요. 그리고 이건 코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 여러분은 비트코인이 어떻게 탄생한지 잘 알고 계신가요? 때는 2008년 10월 31일 한 커뮤니티에 비트코인 백서를 발표했습니다. 단 9장으로 이루어진 비트코인의 백서와 설계도, 그걸 누구나 볼 수 있는 커뮤니티에 게시를 했다고 합니다. 사실 비트코인도 그저 누구나 열람할 수 있는 커뮤니티에서 시작한 단순한 프로젝트였다는 거죠. 그 이후로 저도 해외 커뮤니티를 통해 정보를 찾는 계기가 됐는데 생각보다 해외 커뮤니티엔 수많은 찌라시들과 수상한 게시글들이 정말 넘쳐납니다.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도 단순히 찌라시인 줄만 알았던 내용들이 어쩔 땐 맞아떨어지는 경우도 수도 없이 많았죠. 그 이후로도 수많은 게시글을 찾아보면서 많은 내용들을 찾아보다가 정말 수상한 게시글을 찾게 됐는데 이건 꼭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줘야겠다고 생각해서 급하게 영상을 촬영했고 정말 소름 돋는 내용이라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할 겁니다. 우선 여기가 어디냐면 해외에서 나름 인지도 있는 커뮤니티 비트코인톡이라는 해외 커뮤니티 사이트인데요. 트레이더들끼리의 정보 공유와 여러 찌라시들이 돌아다니는 커뮤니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심심할 때 가끔씩 보시라고 설명란에 제가 비트코인톡 링크 달아놨으니까 구경 한 번씩들 해보시고, 비트코인 출시 때부터 운영하던 커뮤니티라 과거 게시물을 읽어보다 정말 이상한 글을 발견하게 됐는데 글 작성일은 2020년도, 꽤 오래된 작성글이죠. 보통 밑에 코멘트가 달리는데 유독 이 글에만 코멘트가 달리지 않았고 글 내용을 한번 번역해서 보게 되면 우리는 너희들이 말하는 세력이라고 생각한다. 코인은 지금보다 더 많은 성장을 일궈낼 거지만 우리 말고도 강력한 세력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의 자본에 힘을 더해줄 사람들을 구한다라고 하면서 사이트를 하나 기재해놨더라고요. 혹시 스팸 사이트일까봐 클릭을 꺼려 했었는데 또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이런 흥미로운 글을 파헤쳐보는 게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사이트를 한번 클릭해보니까 바로 이런 사이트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영어로 된 사이트로 보이는데 어디 클릭하는 데도 없고 사진 한 장과 우리는 크러쉬다 이렇게만 기재가 돼 있고 여기 헤드라인 글을 번역기로 돌려보니까 우리는 코인 시장의 강력한 세력에 맞서 태어난 그룹입니다. 우리 그룹이 되려면 사용자에게 발급된 코드를 인증해야 합니다. 코드를 인증하면 크러쉬의 회원이 되며 인증하지 않으면 즉시 이 사이트를 떠나세요 라는 메인 글이 하나가 있고 밑에 우리와 함께 할 수 있을까요? 라는 글 밑에 이 버튼은 클릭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클릭해보면 무슨 비밀번호를 쓰는 것 같은 곳으로 연결이 되는데 여기가 아까 말했던 코드를 인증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무슨 힌트도 주지도 않고 아무렇게나 써서 클릭하면 코드를 모르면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써져 있는 곳으로 이동이 되면서 아무것도 클릭이 되지 않는데요. 제가 호기심이 너무 강해서 이 코드는 꼭 알아내야겠다 그렇게 3일의 시간을 보내면서 코드를 찾아보려고 노력했는데 이 작성자의 닉네임이 조금 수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작성자의 닉네임이 혹시 초대 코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글작성자의 닉네임을 쓴 다음 눌러보니까 드디어 인증이 된 건지 다른 곳으로 이동이 됐는데요. We History, 우리의 역사라고 써져 있는 곳에 2020년부터 2025년까지의 날짜가 적혀 있고 Ending the plan, 계획이 끝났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책갈피 같은 모양 보이시죠? 클릭할 수 있게 만들어 놨는데 여기 맨 처음 거 한번 클릭해서 봐볼게요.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타겟이라고 나와 있고 밑에 코인에 대한 프로필, 코인의 총발행량이 나와 있습니다. 윗부분은 코인에 대한 정보들을 기재해 놓은 것 같은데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닌 밑에 메시지란이 정말 중요합니다. 세력으로 추정되는 집단끼리 메시지란을 이용해 소통을 하고 있었던 건데요. 밑에 메시지란에 글을 작성한 정확한 날짜까지 기재가 돼 있습니다. 이 글은 2020년 12월 22일 날에 작성이 된 것 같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 같이 번역해서 봐볼게요. 장기적인 투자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구매할 코인은 체인링크 코인입니다. 돈 많이 주고 살 테니 타이밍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700% 이상의 수익이 발생하면 모두 판매할 것입니다. 그러니 철저히 대비하세요 라고 메시지를 남겨놨네요. 이 당시 체인링크 한번 같이 봐보도록 할게요. 이 날짜 게시글을 작성했는데 정확히 6개월의 시간이 걸렸지만 저점 대비해서 고점까지 정확히 7배, 700%의 수익이 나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아직은 게시글을 하나만 받고 기간이 오래 걸려서 얻어 걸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다음 게시글을 보고 아, 이 사람들은 정말 세력이 맞는 것 같다. 정말로 세상엔 세력들이 서로 정보를 공유하는구나라는 걸 알게 됐는데 바로 다음 글로 넘어가 보면 타겟은 너무나도 유명한 도지코인입니다. 게시글 작성일은 2021년 4월 4일인데 이 당시 도지코인 너무나도 유명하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도 한번 봐보면 밈코인에 대해 잘 알고 계신가요? 체인링크를 능가하는 역대급 수익률을 기록할 코인입니다. 밈코인은 도지코인으로 시작하여 큰 수익을 보여줄 것입니다. 큰 CEO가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면서 소셜미디어에서 큰 상승세를 보일 것입니다. 체인링크와는 비교할 수 없는 수익이 될 것이니 모두 준비하세요 라고 적어놨는데 여기서 나온 대형 CEO 누군지 다들 짐작이 가시죠?
이때 당시 계속 도지코인을 밀었던 일론 머스크를 말하는 것 같죠. 일론 머스크를 시작으로 도지코인은 SNS에서 엄청난 파장을 일으켰었고 그때 도지코인을 미리 투자한 사람들은 막대한 금액을 벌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고 도지코인 이후로도 22년, 23년 게시글이 있는데요. 다음 2024년 게시글도 한번 봐보면 다들 아시는 월드코인이 타겟이었네요. 24년 2월 4일에 게시글을 작성했고 똑같이 메시지 한번 번역해서 봐볼게요. 가장 좋아하는 테마는 무엇인가요? AI 테마 열풍은 전 세계로 확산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월드코인을 많이 구매할 예정입니다. 단기간에 목표에 도달할 수 있으므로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 게시물에서 뵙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했고 이때 당시 월드코인 기억나실 거예요. 정확히 한 달 뒤 3월에 10배가 넘는 수익을 기록해준 유명한 코인이죠. 이 세력들은 코인 시장의 테마까지 분석해서 많은 거래량이 들어올 걸 예측하고 미리 저점에서 담은 걸 알 수 있고 정말 대단한 세력들이라고 생각이 드시죠. 그리고 바로 다음 게시글은 페페코인, 여기도 메시지를 남겨놨는데 번역해서 같이 봐보면 마지막 월드코인의 수익률에 만족하시나요? 쉴 시간이 없습니다. 다음 코인에 투자해야 합니다. 이번에 들어갈 테마는 밈코인 테마입니다. 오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페페코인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시바이누 코인 및 도지코인과 동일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페페코인의 매수를 예견했네요. 24년 4월에 작성된 게시글인데 정확히 한 달 뒤에 페페코인의 최고점을 찍으면서 막대한 수익률을 가져간 걸로 확인이 됩니다. 지금까지 보셨으면 이제 깨달으셨겠죠. 코인 시장은 세력이라 불리는 여러 집단들끼리 방대한 금액으로 코인을 좌지우지하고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도 세력들을 이용하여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여기 최근 게시물 보이시나요? 계획 진행이라고 나와 있는 게시글, 즉 현재 세력으로 추정되는 인물들이 진행하는 계획이 있는데 바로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 보면 똑같이 코인 정보란을 볼 수 있고 무슨 메시지를 남겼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암호화폐 시장은 반드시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중심에 있습니다. 2025년에 떠오르는 테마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내년까지 분명 AI 테마가 엄청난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그래서 AI 테마 중에서도 크게 오를 코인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번엔 지금껏 비교도 안 되는 수익률이 나올 겁니다. 이번에도 놓치지 말고 준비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남겨놓았습니다. 그런데 영상이 나갈 때는 코인 정보는 모자이크 처리를 따로 해놓을 건데요. 자본시장법에 의거하여 유튜브 같은 공개적인 플랫폼에서 종목 매수를 공개적으로 추천하게 되면 자본시장법 위반에 적용되기 때문에 코인 정보를 따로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제가 코인 정보 유튜버로서 종목을 알려드리지 않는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일단 현재 나온 코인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 현재 보이시는 게 게시글에 있던 코인에 대한 정보들입니다. 코인 종목을 모자이크 처리는 해놨지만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공유해드려야겠죠. 저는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이 큰 수익, 지금 물가 상승을 더불어 굉장히 힘든 현실에서 코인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어가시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시간 짬내서 양질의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건데 보이시는 코인 종목 당연히 공유해드려야죠. 그렇지만 아무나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이시는 코인 공유해드릴 건데 종목을 받으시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이신 걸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세요. 구독과 댓글 지금 진행하셨다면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 010-2764-5966 여기로 구독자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신 분들 제 채널 구독자분이신 게 확인이 되신다면 여기 보이는 종목 바로 공유해드릴 건데요. 마지막 게시글을 봤을 때 분명 역대급 수익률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게시글을 같이 살펴보면서 이제 정말 신빙성을 갖고 진입을 해도 되겠다라고 믿겨지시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한 번에 큰 욕심은 자제하고 우리 여윳돈만 넣고 큰 수익 가뿐하게 가져가 보자고요. 지금까지 비교도 안 될 수익률이라면 정말 몇천 프로가 넘는 수익도 나올 수 있다는 건데요. 그래도 만약이라는 게 있으니까 우리 욕심은 조금 자제하고 100만원, 500만원 여윳돈으로만 넣어보자고요. 100만원만 넣어도 2천만원 수익, 500만원을 넣으면 1억 원의 수익, 이거 만족 못할 수익률이 아닙니다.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댓글로 종목 그리고 문자로 구독자라고 보내주시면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종목 공유 바로 해드릴 예정이고, 종목 드리면서 당연히 어떠한 금전 요구도 드리지 않고 문자 주신 분들은 앞으로 나올 종목들도 꾸준하게 공유해드릴 거니까 꾸준하게 같이 수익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성투하시는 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 더 양질의 정보를 가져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